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오늘은 조금 보통과는 다르게 좀 새로운 것을 배워보려고 하는데, 자, 우리나라 사람들이 굉장히 부담스러워하고 어려워하는 알파벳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예상하셨겠지만 R이랑 L이 되겠죠. 자, 먼저 R 같은 경우에는 혀를 말아가지고 천장에, 그러니까 혀를 붙이지 않고 발음을 해주면 됩니다. 처음 해볼게요. R, R, R. 약간 혀를 만 느낌의 그런 소리가 나죠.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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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이렇게 발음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L은 반대로 윗니 중에 앞니, 앞니 뒤쪽에 혀를 붙이고 발음해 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L, L, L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R이랑 L이 동시에 들어가는 단어가 있죠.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소녀, 그리고 두 번째 세계. 저 소녀는 스펠링이 어떻게 되죠? G I R L. 그럼 발음을 하면 어떻게 되죠? 굉장히 쉬운 단어인데 발음은 되게 하기 어려운 단어입니다. 어, 대부분이 발음을 하게 되면 걸, 걸, 걸 이렇게 발음을 하게 되는데 R, L를 붙여서 발음을 해주면 girl, girl이 아니라 girl, R, L. 그리고 빠르게 붙이면 girl, girl, girl 이렇게 발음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세계, 세계는 스펠링이 W O R L D죠. 동일하게 R이랑 L을 붙여서 발음하면 R 이런 소리가 나잖아요. World, world가 아니라 world, world. 확연히 차이가 있죠. world가 아니라 world. 여러분들 R, L 발음이 굉장히 부담스러우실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 끊임없는 네, 노력을 하시면 네, 저도 지금 발음이 되잖아요. 네, 저도 많이 연습을 했거든요. 네, 여러분들도 꾸준하게 연습해 주시면 발음이 굉장히 원어민처럼 좋아지는 네, 결과가 나타날 거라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girl, world 계속해서 끊임없이 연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thank you very much. See you later. Bye bye.